어, 오늘 저도 이제 두 분한테 이제 메시지를 전했거든요. 한 분은 같이 걸어가더니 아, 중년 어른이신데 남자 아니 여자분인데 아, 불교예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세요 하면서 이제 쫓아가는데 그 버스 정류장 그 의자에 앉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잘 됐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 옆에 앉아가지고 아, 그러시죠. 저희 할머니도 그렇고 외할머니도 그렇고 다 절에 다니셨고 저도 그래서 어렸을 때 몇 번 쫓아가 봤다고. 그래서 절에 다니는 분들이 되게 이제 착하신 것 같아요. 이제 얘기를 이제 했어요. 그랬더니 아, 자기는 종교에 대해서 식구들이 다 여러 명인데 타치하지를 않는다고. 절에 다니든지 성당을 다니든지 교회를 다니든지 어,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기 의로움을 계속 이제 나타나시길래 이제 거기에 대해서 계속 이제 칭찬을 해드리면서 그럼 누가 교회를 다니세요? 그래서 동생들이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속으로 아, 기도를 많이 하시겠구나. 그런 가운데서 그래도 이제 어, 마-, 많은 종교, 그러니까 불교뿐만이 아니라 종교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랬더니 그 종교가 많이 있다는 거는 어, 하나님, 그러니까 참신이 한 분이 계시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처음부터 쭉 이제 명함 메시지 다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우리는 꼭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걸 드렸더니 또 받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버스가 와가지고 이제 가셨고 또 한 분은 어떤 부부가 그 홈플러스 앞에서 이제 이쪽으로 걸어가시는데 어, 드렸더니 여자분이 자기는 교회 다닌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뒤에 이제 남자분이 쫓아가시길래 혹시 교회 다니세요? 그랬더니 아, 이 사람은 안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걸어가면서 앞에는 여자분은 이제 다니니까 저한테 허용을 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분 남자분한테 계속 했더니 아이고 자기 혼자 천국 가겠어. 나 같이 가야지. 이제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요 절대로 누구 데리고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혼자 가셔야 된다고 하면서 그 명함 메시지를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쭉 이제 말씀을 드리고 뭐 사모님하고 같은 날 돌아가실 것도 아니고 혼자 꼭, 꼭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그렇게 하고 아까 이제 그 버스 옆에 앉았던 분들은 오늘 이제 아까 지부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 어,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죽고 사망에 있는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우리 개인적인 죄와 사망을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고 그 이야기를 마지막에 했더니 그냥 끄덕끄덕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메시지가 굉장히 강력하겠구나. 오늘 이제 실습을 해서 계속 이제 그 메시지를 좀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준비.
할렐루야! 나가자, 전하자, 살리자. 나가자, 전하자, 살리자. 할렐루야! 전하자, 살리자. 할렐루야! 아멘.